우린 사랑할 때 뜨겁게 사랑을 해야 됩니다. 뜨겁게 사랑해야지만 역사가 일어납니다. 뜨겁게 사랑할 때 상대방의 죄와 허물을 덮어줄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사랑은 상대방을 품을 수 없습니다. 남편 되신 분은 아내를 사랑할 때 이왕이면 뜨겁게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내 되신 분은 남편을 사랑할 때에 뜨겁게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뜨겁게 사랑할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미지근한 사랑은 이제 끝내시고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뜨겁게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 뜨겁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온 마음과 몸을 들여서 우리를 위해서 들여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십자가 사랑입니다. 뜨거운 사랑은 열심 있는 사랑입니다. 열심히 사랑한 것입니다. 이것이 뜨거운 사랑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 열정 있게 사랑하셨습니다. 뜨겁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이 뜨거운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새 계명을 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뜨겁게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그렇게 사랑해란 것입니다. 뜨겁게 사랑할 때에 그 뜨거웠던 사랑은 남들의 허물과 죄를 덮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서로 뜨겁게 사랑한다는 것은 이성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은 이성적인 에로스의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이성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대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아가페 사랑입니다. 아무 조건 없는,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는 자기의 몸을 들여서 헌신하고 희생한 사랑, 그 사랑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아가페 사랑은 뜨거운 사랑입니다. 그 뜨거운 사랑은 죄와 허물을 덮어주었습니다. 사람이 정말 가슴 뭉클해지는 것은 나의 허물과 죄를 덮어졌을 때 뭉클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누구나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죄값을, 그 죄와 허물에 대한 죄값을 치루었다면 우리는 은혜라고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와 허물이 있었지만 죄값을 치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주님이 대신 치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가슴 뭉클해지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넘쳐난 줄 믿습니다. 덮어주시는 사랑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뜨거웠습니다. 온 마음과 열정으로 사랑하신 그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간 우리에게도 이런 사랑이 나타나게 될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성령 체험을 하면 그 사랑과 은혜가 파도처럼 밀려와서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름 행사가 다가오는데 여름 행사는 중요합니다. 1년에 한 번 여름 행사에 성령을 체험하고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받았던 그 사랑이 다시 한번 우리 안에서, 심령 안에서 뜨거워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어린이 성령 캠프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제가 귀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린이들이 기도하는데 콧물 눈물 흘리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가슴을 치며 손을 들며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린이들이 성령을 체험한 것입니다. 자기의 죄와 허물을 고백할 때 성령은 그 어린아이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지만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며 손을 들면서 함성을 지르며 기도하는 모습 봤습니다. 성령이 임할 때 그렇게 뜨거워진 줄 믿습니다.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청소년 사역을 오래 하면서 여름 행사 때 청소년들이 받는 그 은혜를 많이 봤습니다. 청소년들은 찬양을 부르면서 성령을 체험합니다. 불이 붙습니다. 청소년들은 불이 붙으면 어른들이 그 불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그 에너지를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밤새도록 뛰면서 손을 들면서 함성을 지르며 찬양하며 춤을 춥니다.
그 어떤 사람도 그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추려고 하면 앵콜 앵콜 함성을 지릅니다. 그 불은 그 누구도 끌 수 없습니다. 계속 찬양을 끌어가면서 기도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결국에 그들이 지쳤을 때 이제 멈추더라고요. 그것은 바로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자기 몸으로 할 수 없는 행동들이 나온 겁니다. 이것이 성령 체험인 줄 믿습니다. 이제 수정교회 모든 여름 행사 이후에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불을 내려주셔서 성령을 체험하고 심령이 뜨거워지고 우리가 받았던 사랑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심령이 뜨거워져야지만 우리의 사랑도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 뜨거운 사랑은 결국엔 영혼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남들의 허물과 죄를 덮어줄 수 있기 때문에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을 때, 살려주셨을 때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남들의 죄와 허물을 덮어줬을 때 다시 한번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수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뜨거운 사랑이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미지근한 사랑은 자기도 힘들고 또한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다른 영혼들을 실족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봉사하려거든 하나님이 공급한 힘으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공급한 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기쁨, 믿음과 소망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뜨거운 사랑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 그 사랑은 뜨거운 사랑입니다. 온 몸으로, 마음으로 자기 몸을 들여서 사랑한 아가페 사랑, 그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뜨거운 사랑이 우리가 봉사하면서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 결국은 영혼을 살리게 됩니다. 봉사는 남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봉사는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 서비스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나의 시간과 몸과 정성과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예배입니다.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 줄 믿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은 땀을 흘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제하는 것입니다.
봉사는 남들을 위해서 서비스하는 거예요. 봉사가 아주 중요한 사회적인 커리큘럼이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중요한 그 커리큘럼이 된 겁니다. 봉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이 방학 맞이하면 방학 숙제에 반드시 봉사활동 있습니다. 이 봉사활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방학 숙제의 커리큘럼으로 연 겁니다. 사회적으로도 봉사가 그만큼 중요하게 된 겁니다. 대학 진학에도 봉사활동이 적용되는 대학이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가 죄를 범하였을 때 사회에 나가서 봉사활동 시간을 줍니다. 그래서 그 죄값을 대신하기도 하잖아요. 봉사가 중요하게 됐다는 겁니다. 봉사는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너 누구든지 봉사하려거든 하나님이 공급한 힘으로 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읽었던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11절 말씀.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고 하십니다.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봉사하라. 봉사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봉사가 있어야지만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그 봉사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누가 알아주든 뭐 알아주지 않든 그 하시는 봉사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십니다. 그 봉사 때문에 누군가가 도움을 받게 되고 그 사람이 살게 되고 그 영혼까지 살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봉사를 할 때 원망 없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9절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대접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봉사한다는 것입니다. 봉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겁니다. 각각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봉사는 반드시 사람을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영혼까지 살리게 됩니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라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봉사합니다. 봉사하는 손길들 우리가 한번 볼까요? 차량 운전으로 봉사합니다. 안내로 봉사합니다. 주방에서 땀 흘려 봉사합니다. 예배로 갖가지로 봉사하십니다. 꽃꽂이 봉사하십니다. 청소로 구석구석을 청소하며 봉사합니다. 찬양으로 봉사합니다. 교사로 봉사합니다. 관리하면서, 건물을 관리하면서 봉사하십니다. 재정 봉사하십니다. 헌금위원으로 봉사하십니다. 셀 리더로 목장을 섬기며 봉사하십니다. 봉사하는 손길 때문에 영혼을 살리게 되고 교회를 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봉사하는 그 손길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봉사가 중요합니다. 봉사하는 손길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뭉클해진 겁니다. 감동을 받게 되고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봉사가 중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수정교회 여름에 우리가 지치고 힘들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뜨거워져서 봉사의 손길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봉사는 자기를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남들을 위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지치고 피곤할 수 있습니다. 탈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봉사의 결론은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봉사했기 때문에 교회가 지금 힘있게 움직이는 것이고 또한 영혼들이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봉사하는 일은 힘이 듭니다. 봉사를 해보신 분들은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공감할 수 있습니다. 봉사는 영혼을 살리기도 하지만 영혼을 실족시킬 수도 있습니다. 봉사하지 않는 분은 영혼을 실족시키지 않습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뭔가를 봉사하고 있을 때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영혼을 실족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구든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 이 힘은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불을 받는 것입니다. 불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보내주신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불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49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불이 붙었으면 예수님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하신 말씀입니다. 불이 붙어 있으면 예수님도 걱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불이 꺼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사랑의 불이 꺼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보내주신 그 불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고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봉사할 때 불을 받아서 죽어가는 영혼들, 죽어진 영혼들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봉사 중에 최고의 봉사는 영혼 살리는 봉사입니다. 모든 봉사가 다 소중합니다. 귀중합니다. 결국은 그 봉사를 통해서 영혼을 살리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봉사 중에 가장 큰 봉사는, 최고의 봉사는 영혼 살리는 전도입니다. 전도. 봉사는 이웃사랑입니다. 이웃 사랑하는 그 마음이, 봉사가 결국은 전도로 나타나야 됩니다. 봉사의 결국은 영혼 살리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봉사하라, 봉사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봉사하는 사람들 보면은 참 보고만 있어도 은혜가 넘칠 때가 있습니다.
설교 한 편 듣는 것보다 봉사하는 그 손길 볼 때 가슴이 뭉클해지고 감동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은혜스럽게 봉사하는 그 손길, 그 손길, 그 손길이 참 부럽습니다. 언제나 우리 수정의 모든 봉사의 손길이 은혜가 넘쳐나는, 사랑이 넘쳐나는 봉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봉사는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신 그 힘, 우리에게 그 성령이 불이 임할 때 우리 안에 있던 그 사랑이 뜨거워져서 남들에게 보이는 죄와 허물이 덮어진다는 거예요. 덮어졌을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삭개오로 보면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며 부자였습니다. 높은 지위에 올라서 많은 돈을 벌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사회적 분위기로 인해서 로마의 압제하에서 세금을 걷어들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삭개오를 보는 눈초리가 좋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소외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이런 삭개오를 보시고 그 죄와 허물을 눈 감아 주셨습니다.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부르면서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해야 되겠다 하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때 수군거렸습니다. 죄인의 집에 유하러 간다고 예수님과 삭개오를 수군거리고 욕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의 허물을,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덮어주었을 때 삭개오가 은혜를 받게 되고 변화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자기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버렸습니다. 또한 누구의 것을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네 배나 갚겠다고 예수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덮어준 사랑이었습니다. 그 덮어준 사랑이 삭개오를 변화시켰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뜨거워졌을 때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다 틀이 있는 것 같습니다. 틀은 형식입니다. 무엇이든지 틀이 있어야 됩니다. 틀이 없으면 안 됩니다. 가정에도 틀이 있습니다. 교회에도 회사에도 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틀이 우리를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 틀 안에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콘텐츠가 있어야 됩니다. 내용. 어떤 내용이 있어야 하는가? 결국은 그 내용 때문에 그 틀 안에 있는 사람들이 변화되게 됩니다. 우리가 담아야 될 우리 인생의 그 내용은 무엇일까? 결국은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것인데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입니다. 덮어준 사랑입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가 봉사하며 나갈 때 역사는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전도할 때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될 줄 믿습니다. 봉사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서 영혼을 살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엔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내일 당장 주님이 재림하신다면 마지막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영혼 구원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마지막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을 실족하지 않게 하고 그 영혼을 구원시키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합니다. 뜨겁게 서로 사랑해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이 뜨거워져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사랑의 역사가, 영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여름 행사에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수정교회 영원토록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부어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